안녕하세요. 카리스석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카리스석스. 네, 힘들 때 한 번씩 외쳐주시면 힘이 나죠, 그렇죠? 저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가겠습니다. 다음은 민말이집 신경 A, B, C. 어? 두 개밖에 없는데? 여기, 여기. 여기 지금 시냅스가 있고요. 앞에 A, 뒤에 B, 네, C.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극을 어떻게 줬냐면 A의 디 원 여기 하고요. C의 디 투 여기에 자극을 줬어요. 그리고 사 밀리세컨드과 오 밀리세컨드일 때 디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의 막전위를 순서 없이 나타냈답니다. 그리고 보시면 A와 B의 흥분전도 속도 여기하고 여기는 같고요. 뭘로 똑같냐면 A로 똑같고요. A고요. 여기는 B입니다. 근데 A하고 B가 일 아니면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뭐 이렇게 단서가 뭐 특별하게 뭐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한번 깡으로 가정해 봅시다. 첫 번째, 첫 번째 A, 즉 A 뉴런하고 B 뉴런이 속도가, 속도가 일이고 그 다음에 C가 이다. 이렇게 가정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디 쓰리, 디 포, 디 파이브, 디 식스일 때 네, 각각 어떻게 되냐 볼게요. 자, 요거 여기 시냅스 없는 거부터 먼저 해결을 해볼게요. 자, 여기가 속도가 이입니다. 이. 그러면 여기 가는데 일 초, 상태 변하는데 삼 초, 삼 초면 마이너스 팔십. 그러면 D, 디포는, 디포는 마이너스 팔십. 자, 그 다음에 여기 디 식스 가는데 이 초, 상태 변하는데 이 초, 이 초면 영. 영. 디 식스가 영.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건 이 초면 플러스 삼십이어야 되는데 여기 조금 그래프 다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, 그냥 하지 말고 이런 거 실수하면 너무 아까우니까 요거 한번 꼼꼼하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일이니까 가는데 일 초, 그러면 상태 변하는데 삼 초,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시냅스를 지나가야 되니까 얼마인지 잘 모르죠? 네, 요거랑 맞춰보면 되는데 요게 얼마요? 사 밀리세컨드일 때. 자, 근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팔십이 두 개여야 됩니다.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 두 개가 될 수가 없네요. 그럼 뭐가 틀렸어요? 이 가정이 틀렸어요. 자, 두 번째. 두 번째. 그러면 자연스럽게 A하고 B 뉴런의 흥분전도 속도가 이고요. C가 일입니다. 이렇게 놔볼게요. 그리고 사 밀리세컨드일 때 디 삼, 디 사, 디 오, 디 육을 보겠습니다.
볼게요. 자, 밑에 거부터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볼게요. 이제 여기가 속도가 일입니다. 일. 자, 가는데 이 초. 그러면 상태 변화하는데 이 초. 그럼 디 포 이 초면 영. 여기가 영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는데 일이니까 사 초. 어, 그러면 가서 딱 도착하자마자 끝났네요. 그럼 휴지 상태겠네요. 상태 변화 시간이 없으니까. 디 식스면 마이너스 칠십 휴지 상태. 자, 그 다음 여기서 속도가 이니까 가는데 일 초, 상태 변화하는데 삼 초. 삼 초면 마이너스 팔십. 디 쓰리가 마이너스 팔십. 자, 그러면 요건 가능한가 봅시다. 자, 영, 어, 마이너스 팔십 없죠. 영 있고 마이너스 칠십 있고. 어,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십이 될 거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 되겠네요. 자, 하는 김에 오 초도 한번 해봅시다. 네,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요. 오 초. 오 초일 때 디 삼, 디 사, 디 오, 디 육 볼게요. 자, 그러면 자, 오 초면은 일단 밑에서부터 여기 일이니까요. 가는데 이 초, 상태 변화하는데 삼 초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가는데 사 초, 상태 변화하는데 일 초. 일 초면 마이너스 육십이네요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육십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서 속도가 이니까 가는데 일 초, 상태 변화하는데 사 초. 그러면 마이너스 칠십이 될 거고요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칠십, 마이너스 팔십, 마이너스 육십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십이 되겠네요. 그죠? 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볼게요. 어, 여기서 디 파이브를 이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텐데, 자, 요거랑 요거를 이제 같이 볼게요. 자, 오 밀리세컨일 때, 오 밀리세컨일 때 원래대로라면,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이 초, 그죠? 그래서 상태 변화하는데 얼마요? 삼 초. 그럼 마이너스 팔십이어야 됩니다. 마이너스 팔십. 근데 마이너스 오십이에요. 마이너스 오십이 여기랑 여기 두 구간이죠. 그죠? 어디냐? 어디냐? 원래 여기여야 됩니다. 여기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면 시간 차이가 요만큼 나는 거고요. 여기면 시간 차이가 이만큼 나는 겁니다. 그죠? 거의 이 초 가까이 차이 나는 거고 요거는 한 영 점 오 초 정도 delay 되는 거네요. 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할 수 있죠? 네. 그러면 어차피 여기 넘어가는 시간이 똑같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어, 이 정도 차이가 나는지 요 정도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요 플러스 십인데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이 초, 그 다음에 여기 삼 밀리세컨일 때 상태 변화하는데 이 초, 그럼 영이어야 됩니다. 근데 플러스 십이에요. 플러스 십인 게 여기 아니면 여긴데 만약에 요 구간이라면 시간 차이가 영 점 일이 초 차이밖에 안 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영 점 오 초 차이 나려면 네, 여기까지는 와야 돼요. 그럼 요 지점이어야 됩니다. 만약에 이 가정대로 이 초 차이가 난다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칠십이 돼야죠. 플러스 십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제 말 이해됩니까? 어, 그래서 지금 유-, 우리가 플러스 십 같은 경우는 요 지점과 요 지점 두 개가 있을 수 있고 오십 도 요 지점과 요 지점 두 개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여기를 지나가는 delay가 어느 정도 시간 차이가 나느냐, 그걸 가지고 이 지점이냐 요 지점이냐를 아는 게 이 문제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실질적으로 영 점 오 초 정도 차이가 나니까 요 문제에서 플러스 십은 여기입니다. 자, 문제 볼게요. 자, A는 일이다. A는 여기는 일 아니고 이죠? 네, 이게 A고 요게 B니까 A는 이여야 되고요. 자, 기역은 마이너스 팔십 맞고요. 자, 사 밀리세컨일 때 B의 디 파이브 요 지점, 요거, 요거 어디라고요? 여기 아니고 요쪽이라고요. 영 점 오 초 delay 나는 여기, 요 파란 점. 그러니까 탈분극이 일어나는 거 맞죠? 답이 그래서 사 번입니다. 요게 엄청 쉽지만은 않은 문제예요. 뭐 때문에? 요거 때문에. 요거 같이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아, 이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. 요 정도를 기억해 두시고 네, 머릿속에 넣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 몇 가지만 알면 신경 문제는 쉽습니다. 어차피 변형될 수 있는 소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찾는 거 연습하시고 요 애매한 거, 원래 요 끝점, 그죠? 플러스 삼십, 뭐 마이너스 팔십 요런 지점에서 찾는 거 말고 요 애중간한 지점, 그죠? 뭐 마이너스 오십, 마이너스 뭐 플러스 십, 플러스 이십 이렇게 양쪽 점이 존재하는 것. 문제를 조금 어렵게 내면 이런 데서 낼 수 있거든요. 근데 양쪽 점인데 이쪽이냐 이쪽이냐 요런 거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럴 때 비교할 거를 주면은 요 비교할 걸 가지고 시간 차이를 계산해서 아, 여기 넘어오는데 delay가 이 정도 생기는구나. 그러면 그걸 적용해서 다른 데서도 푸시면 됩니다. 이해할 수 있죠? 그죠? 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